네, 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오늘은 2024년도 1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들 잘 보내시고 전국 9대 도시 개인택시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은 전주에 9,600만원에 거래되던 게 50만원이 하락해서 9,550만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부산은 9천만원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구는 5천만원 전주와 동일하게 지속되고 있고요. 인천이 등락폭이 좀 있는데요. 인천은 전주에 1억 200만원 하던 게 1억 300까지 올라가지고 획일적으로 1억 300을 받는 게 아니고 1억 250에서 1억 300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광주는 1억 2천만원, 대전은 1억 800만원, 울산은 9,700만원, 세종은 2억 3천만원, 제주도는 1억 7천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예, 서울, 인천의 가격 등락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은 그동안 적체됐던 매물이 많이 쏟아져 나와가지고 가격이 꾸준히 하락되는 추세고요. 그래서 50만원 정도가 빠졌고, 인천은 전주에 1억 200에 거래되는 게 파시는 분보다 사시는 분들이 꾸준히 증가했기 때문에 지금 매물이 딸린 상태입니다. 매물이 딸려서 소폭 상승해서 50에서 100 정도가 더 올랐는데요. 티오만 샀을 때는 1억 250만원, 차량까지 포함되면 1억 300만원의 차량은 별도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당분간 이 오름세가 인천은 지속될 것 같고요. 타 도시는 현 상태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전망은 전주와 동일하게 인천만 소폭으로 상승할 예정이고, 서울 같은 경우에도 그 현 시점을 유지할 것 같고 나머지 도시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